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권세진 기자입니다. SBS 그것이 알고 싶다가 5월 30일에 손정민 씨 사건, 한강에서 숨진 의대생 손정민 씨 사건에 대한 내용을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실화를 파헤치는 공중파 프로그램 중에서 뭐 가장 유명하다 보니까 시청자들의 기대를 완전히 모았는데요. 뭐 사실 저는 여느 유튜버들처럼 이 사건에 숟가락 얹고 싶은 생각 전혀 없습니다. 다만 저는 이제 개인 유튜버가 아니고 또 언론인이고, 그리고 유일하게 손정민 씨 어머니 이제 심층 인터뷰를 하고 그 전후 관계를, 뭐 이 사건의 전후 관계를 좀 잘 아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희 독자와 시청자들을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 몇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그알이라고 하죠. 방송을 보니까 뭐 제 입장에서는 좀 황당했습니다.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대답만 해. 뭐 내용은 한쪽으로 쫙 가는 겁니다. 이런 거였습니다. 이제 한마디로 이 방송의 내용은 손정민 씨가 그날 많이 취해서 강으로 스스로 들어가서 익사를 했다. 이런 전제로 여러 이야기를 끼워 맞춘 거더라고요. 이 사건을 이제 계속 지켜봐 왔던 분들이라면 좀 이 얘기가 방금 말씀드린 그 내용이 얼마나 황당한지 좀 짐작을 하실 겁니다. 더군다나 이제 저는 정민 씨 부모님 만나서 정민 씨, A 씨, 뭐 그리고 가족들 사건 전후 상황 오랜 시간에 거쳐 좀 들어봤는데요. SBS는 이 사건을 이용해서 뭐 수익을 추구하는 유튜버에 대한 비판으로 방송의 한 3분의 1은 할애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들이 이 사건에 알고 싶었던 것이 과연 뭐 그런 거겠습니까? 정민 씨가 이제 사망에 어떻게 이르게 됐나, 거기가 너무 딱 비어 있으니까 사고가 있었던 시간이 그 이유를 좀 파헤쳐 줬으면 알고 싶은 것 뿐인데, 왜 그 알은 미리 답을 내놓고 뭐 어떻게 보면은 A씨의 변호 방송 아니냐 뭐 이런 비판을 들을 정도로 그런 방송을 했을까요? 영향력 있는 지상파 방송이, 공중파 방송이 아직 수사가 끝나지도 않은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사실상 내려도 되는 건지 뭐 제 입장에서 의아할 뿐입니다. 그리고 또 뭐 그 알은 유튜버에 대해서 뭐 사회악 정도의 수준으로 막 비판을 많이 했죠. 저는 뭐 이제 그냥 기자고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 아래 편협한 주장, 정말 언론사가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좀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까지 정민 씨 부모님 만나서 들은 이야기, 그리고 여태까지 밝혀진 팩트, 뭐 입장문 이런 걸 다 종합해서 제가 그알 방송 내용에 뭐가 문제인지 뭐 하나하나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동영상 등을 통해서 이 방송에서 이 정민 씨와 A 씨가 굉장히 만취 상태였다, 이런 것을 이제 한참 보여줍니다. 이제 앞에 부분에서. 그러더니 그러니까 이제 뭐 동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아, 잘 몰랐던 사람들도 아, 정말 만취했나, 그러면 뭐 실족도 가능하지 않나, 이런 추측을 좀 하게 만들었죠. 그 다음에는 또 전문가들이 나오더니 블랙아웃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합니다. 이게 사실 뭐 이 얘기는 뭐 간단하죠. 만취해서 실족사 이렇게 싹 몰아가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날 토요일에 이제 방송을 하는데 이날 오전에 A의 변호인이 뭐 17장 분량의 입장문을 냅니다. 이 입장문이 이제 뭐 다 읽어볼 필요도 없이 내용이 그겁니다. 7시간 10분 동안 <clears throat> A씨는 정민 씨를 만나서부터 그 후로 7시간 10분 동안 계속 블랙아웃 상태여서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뭐 17페이지를 다 읽어볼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좀 황당한 입장문이었는데요. 이 2차 입장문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1차 입장문이 한 번 있었고 비슷한 분량의 두 번째 건데 이제 첫 장부터 좀 헛웃음을 이제 웃게 만든 게 그날 밤 11시 14분부터 7시간 10분 동안 블랙아웃이다. 그동안의 기억은 하나도 없다. 뭐 11시 14분부터 블랙아웃이다. 이게 이제 뭐 성인 좀 술 좀 드셔보신 분들이 이게 이해가 가는지, 그리고 7시간 통으로 이제 날아갔다 기억이, 이게 이해가 가는지는 뭐 각자의 판단에 맡기기로 하겠고요. 근데 7시간 동안 이렇게 술을 좀 먹었다고 해서 기억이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 사람이 의사가 돼도 되는지 저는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실 A씨가 뭐 범죄 혐의가 있다 이렇게 보지 않거든요. 뭐 실수일 수도 있고 뭐 아무 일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이 없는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그 시간에 범죄 사실이 없다고 이렇게 장담을 하고 변호인이 그렇게 입장문을 내놨는지 뭐 그런 게 저는 이제 궁금할 뿐이고요. 또 변호인이 이제 쓴 얘기 중에 참 자꾸 웃음이 나게 하는 게, 변호인이 이제 A씨가 그날 뭐 지저분해졌다고 신발도 버리고 티셔츠도 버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입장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 그 티셔츠 두 장에 10,000원짜리여서 그냥 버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참 사람이 죽었는데 이런 황당한 해명을 해야 되나 주장해야 되나, 참 변호사도 참 힘든 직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이 지나고 나서 방송에서 이제 두 번째는 뭘 하냐면은 타살이 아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장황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타살 아니라는 뭐 그 전문가들을 다 들어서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정민 씨 부모님의 제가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인터뷰 다 찾아보고 한 뭐 그런 보니까 부모님이 유족이 타살이라거나 A가 범인이다 이런 주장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사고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지 않냐, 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기억해달라 그랬는데 이렇게 처음엔 나왔고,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서는 A씨와 그 가족의 행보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부모님, 정민 씨 부모님이 원한 건 딱 한 가지였거든요. 국과수에서 이제 정민 씨의 사인에 대해서 익사 추정 이렇게 내놨기 때문에 이제 왜 이제 물에 들어갔는가 그런 사진이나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오니까 이런 얘기를 했을 뿐입니다. 근데 이제 이 방송은 막 이상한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뭐 타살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뭐 타살을 주장한 사람은 사실 누구겠습니까? 뭐 유튜버들, 네티즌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막 추리 카페 이런 것도 생기고 그런 거고, 이제 정민 씨 부모님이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이 방송에서는 계속 지금 뭐 계속 타살이 아니다, 타살의 근거가 없다, 타살의 동기가 없다, 계속 이런 변호성 발언을 하는 거죠. 살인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뭐 이런 사고나 어떤 게 모든 게 정확한 동기와 목적이 있어서만 벌어진다고 생각은 하지 않으실 겁니다, 다들. 그 SBS는 계속 이 타살, 타살, 타살 이 얘기를 하는 게 무슨 유튜버와 싸우자고 이 방송을 한 건지 저는 그게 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유명한 범죄 심리학자, 누군지 그 여성 심리학자 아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단정적으로 합니다. A씨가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왔다는 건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뜻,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방송에서 이거 보신 분들 좀 웃음 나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뭐 어떤 추리소설이나 뭐 어떤 드라마를 봐도 범인은 현장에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 이거는 범죄 심리학자가 아니어도 다 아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그리고 뭐 이분도 심지어 방송에서 그런 얘기 몇 번 했었죠. 결론을 정해놓고 짜맞추려다 보니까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는 겁니다. 그 되게 유명한 프로파일러 3명이 단호하게 이거는 살인이 아니다. 아니 타살, 살인이라고 누가 얘기를 이제 유족이 주장하지 않았는데 계속 그쪽으로 너희들이 틀렸다, 네티즌 너희들이 틀렸다, 유튜버들이 틀렸다, 계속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거. 그리고 보통 이제 주장을 얘기하다 보면은 반반 내지는 하여튼 반대 의견, 뭐 소수 의견이라도 하나라도 나오게 되죠. 근데 여기서는 3명 유명한 분들 딱 불러서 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법정도 아니고 왜 이렇게 써야 되는지. 뭐 저는 그것도 이제 상당히 방송이 왜 이렇게까지 가는가 그게 좀 의문이 들었고요. 세 번째, 이렇게 두 가지 얘기를 다 하고 나니까 세 번째 또 뭐가 나오냐면은 제가 제일 좀 참 보면서 그 방송을 이렇게 해도 되나 이 생각이 들었는데, 정민 씨가 스스로 물에 들어갔다라는 이 내용을 계속 시청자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스스로 들어가는 그 모습을 계속 보여줍니다. 대역 재현으로. 굳이 재현 연기자가 그때 정민 씨가 입었던 옷 패턴이 좀 특이했죠. 이걸 다 챙겨 입고 물로 계속 걸어 들어갑니다. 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제작진이 이제 스턴트맨에다가 그 옷을 입히기도 하고 인형, 더미라고 하죠. 뭐 인체인 이런 거에다가 그 옷을 입혀서 뭐 한강물에 떨어뜨렸다가 밀었다가 뭐 별 실험을 다 합니다. 사실 확인 전혀 되지 않은 행동을 계속 이제 보는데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 아 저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게, 이게 참 유족에 대한 배려는 하나도 없는 굉장히 무례한 행태입니다. 이거 이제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스턴트맨 계속 걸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TV를 보는 사람들, 아, 저렇게 걸어 들어갔구나. 그리고 안 보다가 이 사건에 별 관심이 없다가 이걸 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될 거고요. 근데 또 이것만으로도 부족한지 제작진은 이 목격자라는 낚시꾼들, 마지막에 나온 낚시꾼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성인 남자가 시원하다는 듯 소리를 내면서 강으로 수영하듯 물로 들어가더라. 물론 지금도 그 남성이 정민 씨라는 근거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낚시꾼들한테 이제 이렇게 묻죠. 깜깜한 새벽 서너 시에 그 추운 날이었습니다. 물로 걸어 들어가는 사람을 보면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다? 이것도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뭐 이 목격자들 좀 말이 안 맞는 소리까지 나옵니다. 그런 얘기를 하죠. 한강 장어 낚시 처음이었다. 그런데 이제 제작진이 아니 그 밤에 물에 들어가는 사람들 보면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묻죠. 원래 한강물에 수영하러 들어가는 사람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한강 낚시 처음이라면서요. 그렇게 물에 들어가는 사람을 봤다고 이렇게 뭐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뭐 제가 보기에도 이제 짜맞추기를 하다 보니까 좀 무리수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거 참 한 3분의 1 정도가 마지막에 사건 본질과 관계가 없는 유튜버를 비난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을 쏟습니다. 아, 끝나가는데 도대체 진상은 언제 좀 뭐 접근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2부 시간의 대부분은 유튜버 가짜뉴스, 뭐 선동 이런 것에 대한 비판, 그리고 막 검증까지 합니다. 이거 한번 보시면은 사실 뭐 일부 유튜버와 네티즌들이 근거 없는 의혹을 퍼뜨린 것도 사실이죠. 근데 그 중에 어느 정도 설득력 있는 내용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음모론이 이제 자꾸 퍼진 거고요. 근데 여기서 뭐 검증을 한다 해서 뭘 하나 봤더니 라텍스 장갑에 대한 이게 뭐 CCTV 어떻게 보이느냐. 이거 사건과 사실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이런 일부 유튜버들의 주장을 검증하겠다면서 또 전문가들까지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이제 정민 씨 응원하는 사람들, 그쪽 뭐 진상 밝히라는 사람들이 가짜 뉴스를 생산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펼친 거죠. 그리고 이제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민 씨 유족은 타살을 주장한 적이 없습니다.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자 하는 건데 왜 타살이 아니라는 것, 가짜 뉴스가 많다는 것, 이게 왜 이제 왜 이런 일로 본질을 흐리는 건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A씨의 입장을 대변하고 뭐 이렇게 이쪽이 타살 아니다, 뭐 그런 일 없었다, 뭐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이런 의혹을 A씨의 의혹을 해소해 줄 인물들로 누구누구 나오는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호사, 뭐 교수, 법의학자, 프로파일러, 그리고 가족 줄줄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정민 씨의 입장을 보여주는 인물이 누가 나오냐면은 아버지 한 명, 그리고 그 외에는 한강공원에서 이제 집회를 하면서 집회하는 분들한테 이야기를 듣는 건 좋은데 거기서 목소리 굉장히 크고, 아 우리는 언론 안 믿어, 유튜버만 믿어, 뭐 이런 목소리 크고 좀 약간 억지도 부리는 이런 시민들을 인터뷰를 합니다. 그리고 유튜버들이 어떤 주장을 했는지 그거 다 보여줍니다. 뭐 이제 그 중에 이제 거짓만 다 보여준 거죠. 사실 뭐 양쪽으로 똑같은 비중 못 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대비, 뭐 이쪽 사람, 정민 씨와 그 주변 사람들은 다 이제 억지 주장을 하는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는 너무 의도가 보이는 것이 아닌가 좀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이제 뭐 앞서 나온 경찰 발표문도 참 그알 방송도 A씨 변호 입장문 뭐 계속 뭐 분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여태까지. 근데 다 대동소이합니다. 경찰 입장문 중에서도 또 웃음을 가져온 게 하나 있습니다. 이런 얘기 했었죠. 물을 무서워한다던 정민 씨가 물놀이 하는 사진을 경찰이 입수했다. 뭐 그래서 물에 들어갔다? 근데 문제는 또 뭐냐면 정민 씨 부모님은 정민 씨가 물을 무서워한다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발에 모래와 물 닿는 걸 싫어한다. 이거 좀 애 키워본 사람이면 이제 어떤 상황인지 좀 아실 텐데요. 그리고 이런 얘기도 저한테 했습니다. 물놀이는 수영복을 제대로 챙겨 입었을 때만 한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고요. 이 입수했다는 사진도 스노클링 했다는 사진인데 당연히 이제 물놀이를 하러 준비를 하고 간 거겠죠. 왜 경찰이 말을 지어내는 건지. 저도 웬만하면 뭐 이렇게 지어낸다라고 비난하고 싶지 않은데 물을 무서워한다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뭐 여기까지 <clears throat> 대충 이제 분석을 하면서 봤는데 조작 방송 논란까지 나옵니다. 이제 어제 그제 하고 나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확인된 세 가지. 정민 씨 아버님도 이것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이제 좀 열을 받으신 것 같은데 뭐 열을 받았다기보다는 정말 이제 바로 잡아달라. 이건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고요. 첫째는 이제 A씨 정민 씨 가족하고 이제 그 실종 후에 A씨 가족이 이제 만나서 얘기하는 장면이 이제 방송에 나옵니다. 대역 재연해 쓴 건데요. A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막으로 정민이가 예전에도 술을 먹고 뻗는 일이 있었다. 그러나 이제 뭐 내가 좀 챙겨줬다. 이런 뉘앙스의 얘기를 합니다. 그런 취지로. 근데 이게 그때 이제 아버지는 다 있었던 거죠. 아버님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실제로는 같은 과 다른 친구 무슨 미니에 대한 그 얘기였다는 겁니다. 그랬는데 이제 제작진이 이거를 뭐 일부러 그랬는지 정말로 잘못 알아들어서 그랬는지 분명히 그 얘기를 할 때는 이게 아니었다는 거죠. 물론 다 잘려나갔겠죠, 중간에 말들은. 그래서 이제 오해를 할 수도 있었겠지만 일단 이것은 틀린 얘기다. 그리고 두 번째, 제작진 정민 씨와 A 씨가 만나기 전에 카톡을 좀 주고받은 게 이제 뭐 블로그나 커뮤니티에서 많이 퍼졌는데 이걸 좀 임의로 편집을 했습니다. 마치 두 사람이 친분 관계가 더욱더 돈독하고 굉장히 편안한 사이인 것처럼 이렇게 편집을 해놨는데 뭐 이 평소에 잘 모르다가 이 TV를 딱 보신 분들은 아이고 저렇게 친한데 이런 반응을 이제 보일 수밖에 없도록 이제 방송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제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정말 언론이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이른바 양 무슨 짓인데 그 단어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본인들이 유튜버를 흉볼 처지가 되는가 이런 의문이 들게 하는 일입니다. 뭐냐면 제작진이 이제 예고를 하면서도 예고 기사에서도 A씨의 가족을 처음으로 인터뷰했다 강조를 합니다. 예, 정민 씨의 가족, 어머니, 아버지 제가 다 인터뷰를 했는데 A씨는 가족이 나선 적이 한 번 본인이나 가족이 뭐 이제 직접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변호인의 입을 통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좀 관심이 있었는데 저게 도대체 뭔가 방송에 이제 등장을 했어요. 저는 뭐 근데 한 남자분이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막에는 A씨 가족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고 중년 남성이 나와서 거기에 이제 좀 약간 슬픈 음악까지 배경으로 깔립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뭐 이런 모습을 보니까 당연히 사람들은 아, A씨 아버지구나. 중년 남성이고, 그리고 너무나 이제 좀 뭐 일상으로 뭐 돌아가고 싶다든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니까 막 동정심이 생길 수밖에 없죠. 뭐 심지어는 지금 메이저 언론들도 다 A씨 아버지 입 열었다, 그 아래에서 입을 열었다, 뭐 아버지 뭐라고 뭐라고 했다, 이렇게 기사를 다 씁니다. 너무나 당연히 아버지처럼 나왔기 때문이죠. 근데 이 남성은 A씨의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사실 가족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서 누군지 좀 눈치를 챘죠. 이제 딱 나오는 순간. 근데 이제 가족이라고 일부러 아버지라고 한 적 없다 이거죠. SBS 입장에서는 너희들이 추측한 거 아니냐, 우리는 아버지라고 한 적 없다. 그런데 가족이 아닌 사람이 거기, 가족이라는 이제 정의부터 한번 다시 보자면 사전적 의미, 혈연, 혼인 뭐 이런 걸로 중심으로 연결된 주거를 같이 하는, 혹은 이제 법적으로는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그 집단이 가족입니다. A씨는 지금 부모와 함께 서울 서초구의 모 아파트에 살고 있고요. 이 가족은 이제 A씨 누나 부부, 뭐 A씨 작은 아버지 부부, 뭐 이분들이랑 굉장히 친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분명히 함께 살지는 않습니다. 왜 가족이라고 했는지 그 점은 참 SBS가 좀 다른 거는 뭐 어떻게든 본인들이 약간의 왜곡이 있을 수 있다고 해도 이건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저는. 정민 씨 부모님 뭐가 있겠습니까? 왜 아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왜 아들이 죽음에 이르게 됐는지 그걸 이제 좀 제대로 알고 싶을 뿐입니다. 그래야 좀 잘 보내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걸 이렇게 크게 만들 일이었는지 정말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아버지 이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정민 씨 아버지는 증거 없이 그냥 실족사 추정, 그래서 수사 종결, 이것만은 내가 진짜 용납을 할 수 없다, 끝까지 한번 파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이제 실족사 추정, 내사 종결 뭐 이럴 수 없다는 건데 이 방송은 지금 한 수 더 떴습니다. 만취 실족사 이렇게 지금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물론 다 보면 아시겠지만 만취했다는 증거, 물에 들어갔다는 증거 그런 건 없습니다. 없죠. 그러니까 정민 씨 부모님과 지금 그쪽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바라는 거는 그날의 진상, 누가 뭐 대단히 잘못했고 뭐 진짜 무슨 살인 혐의를 씌우고 이러려는 게 아니라 왜 그 많은 시간 중에서 거기가 딱 목격자도 없고 기억도 없고 이런가, 그리고 진상을 좀 제대로 기억나는 것이라도 좀 밝혀주면 안 되는가, 이게 전부입니다. 저는 이 사건이 지금 언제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 이대로라면 굉장히 길어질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나 뭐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이제 어제는 그 A씨의 휴대폰도 이제 습득을 했다고 하죠. 경찰이 이제 와서 한 달 정도 됐는데 실마리가 어떻게 풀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돌아가는 상황이 무슨 일 있으면 여기 입장문 나오고 이쪽 입장문 나오고 또 뭐 갑자기 증인 나오고 목격자 나오고 또 오늘은 갑자기 휴대폰까지 한 달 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건데 아무래도 자식 잃은 부모의 한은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